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2024년 10월 15일 오늘 차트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장 결정가 매매를 통해서 상당히 쉬운 전고점도 있고 상당히 어려운 전고점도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전고점을 계속해서 파고들어서 공략하겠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눈에 보이는 쉬운 전고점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그 쉬운 전고점들만 공략을 해도 하루가 모자랍니다. 너무 애써서 어려운 차트를 분석하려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먼저 고려산업의 전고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3, 2, 1. 여러분들은 전고점을 어디로 찾았습니까? 반드시 전고점은 거래량부터 위로, 거래량부터 캔들을 이렇게 찾는 방식을 계속 고수하셔야 돼요. 고려산업. 그러면은 이 녀석은 2024년 9월 27일 금요일자, 이날이 몸통이 무려 20%의 주변의 전고점으로 비교할 만한 것들이 없죠. 유일 전고점이라고 합니다. 몸통이 큰 유일 전고점이 하나가 딱 서 있는 거죠. 그러면 주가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 전고점인 고려산업의 주가를 때리게 됩니다. 그러면 어디를 때려야 되겠느냐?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얼핏 봐도 이 부분에 무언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차트에서는 이 신호가 강력하게 임팩트로 다가오기 때문에 조금만 여러분들이 차트 보는 연습을 하셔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분봉으로 전환을 해서 여기 앞서서 보았던 지지와 저항의 그 느낌 그대로 여러분들이 한번 그어보십시오. 위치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거래량이 빵 터지죠. 앞서서 비교를 해보면 여기서 거래량이 폭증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타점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상당히 좋아요. 유일 전고점의 이 결정가 이격도, 결속력도 굉장히 단단하죠. 이 녀석은 오늘 간다. 대장주다 가겠구나. 그렇게 해서 입구에서 지켜보다가 딱 질렀는데, 야, 안 잡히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저가가 3180원이에요. 3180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런 일이 안 잡힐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평소대로 우리 회원님들이 규칙을 정확하게 지키셨다면 한 호가 차이로 놓쳤겠지만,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실력이 늘었어요. 우리가 더 이상 초보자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매수 영역의 가격이 만약에 여기가 5,000원이다. 그리고 나는 4,950원까지 분할 매수를 해야 한다 했을 때 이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확하게 기다리는 것도 좋아요. 원칙대로. 만약에 5,010원에 샀다. 그죠? 5,010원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5,000원에 맞추려면 얼마에 사야 됩니까? 4,990원에 사면 되겠죠. 제 스타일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여러분들의 스타일도 크게 차이가 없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깔아두는 거죠. 또 밑에서 이렇게 깔아놓고 또 밑에서 이렇게 깔아놓고 이런 식의 대응도 충분히 해볼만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려산업을 이제 지금 밑에 금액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다시피 오늘 200만원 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고려산업을 160만원어치를 매수를 해서 이렇게 이제 수익이 발생을 한 상태죠. 고려산업의 타점은 놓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서 이격도가 작잖아요. 그러면 뭐 분할 매수를 많이 할 필요도 사실 없죠. 어떻게 보면은 더 낫다, 원타점 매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포지션에 쫙 깔아서 그냥 어차피 손절 치면 마이너스 몇 프로 딱 잘라버리면 되니까 그런 식의 방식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초심자에서 이제 벗어나면은 능동적 대처가 가능해질 때, 아, 고려산업은 이런 식으로 대응이 가능하겠구나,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 케이씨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5,790원이라는 전일 종가를 가지고 있죠. 여기서 주가는 오르게 될 겁니다. 5,790원에서 이 가격을 기준으로 전고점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디에 나옵니까? 가장 먼저 여기가 눈에 띄겠죠. 그 다음 여기 두 개가 분명 눈에 띄었을 겁니다. 자, 어떤 게 오늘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당연히 이 녀석은 안 되죠. 왜? 5,790원이 상한가를 친다 하더라도 이 금액대에 이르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요 전고점은 지금 현재 제외를 시켜놓고, 그러면 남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2024년 8월 23일 10% 이상의 장대 양봉과 압도적인 거래량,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비교할 수 있는 전고점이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케이씨에스는 앞서서 고려산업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부분 유일 전고점이 되는 겁니다. 고려산업이 상한가를 갖고 케이씨에스도 상한가를 갖습니다. 이 두 종목을 공략을 하게 된 것이고, 케이씨에스의 지지와 저항을 눈썰미로 한번 찾아보십시오. 눈썰미로 어디가 나옵니까? 지지와 저항의 역할이 이런 부분이 반복적으로 나타나죠.
이렇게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이렇게. 문제는 케이씨에스의 이 타점 8월 23일의 캔들을 보니까 이격대가 장대양봉의 결속력이 너무 어이가 없더라. 어디까지 펼쳐집니까? 밑에까지 쭉 펼쳐지는 거예요. 이격도 결속력이 너무 약해. 그런데 이 사람은 공략을 했네. 어떻게 할까요? 왜 했을까요? 초심자분들까지 해서 5% 넘어가면은 힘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한가를 치고 뭐 장대양봉이 나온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어느 정도 내려오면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이 결속력이 좋지 않으면 주가는 그냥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맞잖아요. 강한 상승 이후에 조금 조정받고 그 다음에 튕겨져 올라오고, 어떤 종목은 똑같이 상한가 장대양봉이 나왔는데 내려오다가 반등하겠지 기대했지만 밑으로 그냥 박살나버리고, 이 차이거든요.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너무 이격도가 크게 떨어져 있으니까 제가 한 번씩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손절 대응 잘하고 작은 비중으로 할 것 같으면 케이씨에스 같은 이런 유일 전고점을 만났을 때, 압도적인 거래량 유일 전고점을 만났을 때 가장 높은 고가를 노린다. 원래 두 개까지 동일 규격의 두 개의 수까지 노렸었잖아요. 너무 터무니없이 이격이 크니까 가장 높은 놈을 노리는 거죠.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런데 케이씨에스를 왜 했을까요? 시장의 분위기죠, 여러분들. 양자암호, 오늘의 주요 테마, 대장. 그렇게 되니까 한번 공략을 해보는 거예요. 대장이니까. 우리가 왜 주식시장에서 대장 이 얘기를 많이 하겠어요? 말 그대로 대장이니까 한번 이제 게임처럼 해보는 겁니다. 절대 초심자분들은 이런 종목들을 건드리시면 안 되고요. 우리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매매를 하시던 분들은 야, 이거 최고가 유일 고점에서 고점 타점 이거 나쁘지 않은데 분명히 지금 저처럼 생각을 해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소수 있으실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예, 저도 이 부분은 솔직히 딱 야, 이거 한번 마음 먹고 들어가야지 그럴 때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케이씨에스 이격도 결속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기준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유일 전고점에 오늘 시장에 대장 대장 하니까 한번 붙어봤어요. 자, 그 다음 종목은 대명. 자, 대명 소노시즌입니다. 이 종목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요거 10월 11일, 10월 11일입니다. 10월 11일. 그러면 지지와 저항은 살필 때 쉽나요? 어렵나요? 그냥 여기 한 칸밖에 없잖아요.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고점 타점이기도 하고 1000원짜리 쩐주잖아요. 아유, 많이 할 수 없어요. 케이씨에스 같은 타입이라든가 이 대명소노시즌 같은 타입은 정말 공략하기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정말 매매를 하신다면 주의 깊게 보고 손절 진짜 각 딱 잡고 빠르게 대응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봤을 때도 비중이 많이 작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분봉으로 전환을 해서 확보를 해봐야겠죠. 거래량이 터지는지, 우리가 아무리 뭐 타점이 어떻고 저떻고 하더라도 거래량은 반드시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요 녀석이 거래량이 하필 또 터져줘. 예, 또 이렇게 나와. 안 들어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또, 이 대명소노시즌 이 또 신호가 나왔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조금 먹고 나오는데 또 이렇게 돼버리고. 케이씨에스도 아까 마찬가지죠. 매수, 매도. 고려산업, 매수, 매도. 대명소노시즌 이렇게 거래량이 받쳐져 버리니까, 최종 신호인 거래량이 딱 들어와 버리니까, 아, 이거 오늘 가겠구나, 움직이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 다음 종목은 파두 보겠습니다. 파두 어딥니까 이거? 전고점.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십시오. 전고점이 어디 있을까요? 먼저 시즌을 우리 체크를 할 때는 이렇게 해서 끊어주고, 나 이 뒤로 안 볼 거야. 이 뒤로는 볼 필요가 없어. 하나씩 하나씩 제거를 하는 겁니다. 아, 여기는 안 되고, 그 다음에 거래량부터 반드시 봐야 됩니다. 확보, 확보. 여기 하나 있다. 이 부분을 확대를 하니까 가장 큰 많은 거래량이 2024년 4월 2일, 2024년 4월 2일 몸통은 약 9%, 직전 고점에 해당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보니까 결정가 이격도도 나쁘지 않아. 결속력도 괜찮은 것 같죠. 그래서 분봉으로 전환을 딱 해봅니다. 얼마 값이 나왔습니까? 값이 18,000원대였죠. 한 요 정도 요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가짜 신호 딱 나오죠. 여기서 가짜 신호가 나오면서 야, 이 녀석 봐라. 눈치채는 거죠. 그렇죠? 이제 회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 고점 딱 찍을 때 모두 눈치를 챘을 겁니다. 가짜다. <laughs> 그렇죠? 가짜죠. 이 속임수에 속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bluffing whipsaw 신호 딱 나오고 밀어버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이고야, 와장창창창 유리바닥 깨지면서 손절 물량이 기가 막히게 나오죠. 멋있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한번 털고 흔들기 밑장 빼기 싹 빼주고 그 다음 다시 재돌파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올라가다가 이렇게 또 훅 한 6, 7% 빼버리면은 단타매매 들어갔던 사람들 어떻게 됐어요? 아이고, 여기서 속았던 사람들이 여기서 또 속는 거예요. 이때가 바로 누구의 포인트? 거래량 보십시오. 신호 나왔죠. 맞습니다. 여기가 신호가 되죠. 그래서 여기를 잡아야 되는 겁니다. 매수, 매도 이렇게 진행되는 거죠. 또 뒤에 타점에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발적 매매가 완성이 된 파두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번엔 좀 특별한 케이스인데요. 서플러스 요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종목을 제가 거래했다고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시장 결정가를 만들면서 뭐 게시판에도 글을 남겼지만 시장 결정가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이제 타점이 나오면은 옛날 매매도 한 번씩 하거나 아니면 최근에 시장 결정가를 응용한 다음 세대의 이제 매매를 또 하곤 하거든요. 그래서 서플러스 글로벌을 딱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속임수 신호가 여기 요 전고점 있죠? 여기서 속임수 신호가 딱 발생이 된 거예요. 분봉 가짜 신호 볼게요. 거래량이 빵빵빵빵빵 터지면서 3680까지 치솟았습니다. 3680까지. 여기서 이제 눈치를 빨리 차려야죠. 아, 요것은 가짜 신호다. 일반 투자자분들은 절대 알 수 없죠. 시장 결정가 매매하시는 분들 전고점 분석 방법으로만 이 신호가 가짜다. 곧 주가가 무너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라고 이제 맞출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서플러스 글로벌이 박살날 것을 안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 우리나라 단타 매매는 사람들을 갖다가 계단식 하락으로 마지막까지 밀어놨다가 반등 나오는 타선이 거의 10% 구간이거든요. 제 거 3년 전, 5년 전, 뭐 7년 전 영상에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의 단타 매매 그런 이제 종목들 중에서 단타 물량이 많이 들어가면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10%가 빠지면 다, 그 대부분 다 단타 매매 한 1%, 2% 먹으러 들어갔다가 가장 많이 손절 치는 구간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거든요. 정말 제가 봤을 땐 그래요. <laughs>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5% 때려버리면은 단타 매매로 들어가셨던 분들 대부분 다 손절해요. 근데 끝까지 지키다가 아, 어떡하지, 아니 반등 나오겠지, 반등 나오겠지, 그러다가 마이너스 10% 딱 되면은 에휴 하고 다 던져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그 상황에서 반등이 쫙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서플러스 글로벌은 3680원 대비 마이너스 10%가 빠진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공식이 성립이 되면서 여기 밑에 금액 나와 있죠. 서플러스 글로벌 3336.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매수를 한 거죠. 그쵸? 여기를. 자, 그렇게 해서 이제 150만원 매수를 했다고 돼 있네요. 수익금은 한 6만원 정도. 그렇게 서플러스 글로벌은 바닥에서 이런 스타일의 매매를 갖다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단어로 얘기를 하지만 낙주 매매라고 하거든요. 낙주 매매. 그러니까 이건 뭐 시장 결정가 돌파 매매가 있잖아요. 앞서서 복귀한 종목들은 전부 다 시장 결정가 돌파 매매고, 요 녀석은 이제 낙주 매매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밑장 빼기 흔들기 그 기본 룰에 따른 마이너스 10%대에서 한번 공략을 해봤습니다. 정말 손절 나오기 힘들죠. <laughs> 모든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200만원 가지고 160만원 사보고 200만원 사보고 140만원 사보고 어떤 종목은 70만원, 80만원, 뭐 30만원 이렇게 사봤는데 뭐 몇 번을 들어가든 간에 일단은 전고점이라는 기준이 있으면은 반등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오거든요. 정말 손절하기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사실. 종목을 정말 알고 있으면서도 엉뚱한 종목 잡기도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서플러스 글로벌이 그런 이제 차트 중에 하나 볼 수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아이씨티케이입니다. 전고점을 어디로 보면 될까요? 일단 여러분들이 찾을 때는 상한가부터 찾는 게 맞아요. 8월 23일. 8월 23일에 상한가를 찾고 그 다음에 결정가의 이격도라든가 뭐 매수세의 유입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분석해 놓는 게 좋습니다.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케이씨에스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건 뭐 어떡합니까? 이거 8월 23일자 지지와 저항 보십시오. 이거 공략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불가능. 그래서 뭐 여기 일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제일 형편없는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저도 사실 잘 못 보고 들어갔어요. <laughs> 사실 잘 못 보고 차트 신호 좋네, 상한가 일단 지르고 봐야지 하고 이제 들어갔다가 물론 이제 차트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잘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뭐 공략하고 여기서 타점 나오고 막 했는데 아차 싶어서 얼른 들어갔다 바로 뺐습니다. 네, 아닌 것 같아서. 그래도 뭐 이렇게 돼버린 결과는 어쩔 수 없지만 우리가 결정가를 볼 때 결정가의 결속력이 좋아야 돼요. 그러면은 그냥 뭐 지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타점을 줄 때는 정말 확실하게 주거든요. 만약에 진입을 했어요. 이거 잘못되었다. 그러면은 아, 이왕 들어간 김에 버텨볼까? 이거 혹시라도 올라갈 수도 있잖아. 지금 빼면 약손실인데? 이런 거죠. 이제 연습을 합니다. 200만 원으로 진입을 했어요. 진입을 했는데 막 사자마자 이제 조금 하락을 하니까 마이너스 한 1만 원, 뭐 마이너스 한 2만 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또 이게 또 아깝잖아요. 예수금 들어간 거에 비해서. 그래서 에이 버텨봐야지. 그러다가 잘못 들어갔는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200만 원 들어가서 마이너스 20만 원 손절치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200만 원 들어가서 마이너스 10만 원 손절치고. 그게 뭐야. 2만 원, 4만 원 먹을 들어갔다가 200만 원 가지고. 그러면 매매가 성립이 안 되거든요. 들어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빨리 그냥 끊어야 돼. 이거 다음에 올라갔다? 지금처럼 올라갔다? 미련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빨리 잘라야 돼요. 잘라버려야지. 그거 미련 갖다가 손실 더 커진다니까요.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우리 이제 수업을 받으신 회원님들께서 아, 요건 잘못 들어간 것 같아서 마이너스 1% 빨리 손절하고 나오고 다른 종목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전 무조건 칭찬하죠. 아이고 잘못 잡으셨네요. 이게 아니라 잘못 잡은 것을 알고 빨리 커트를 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잘못 들어간 것을 알았는데 그래도 이왕 들어간 김에 한번 승부를 해봐야지. 왜 잘못 들어갔는데 왜 승부를 해요? 확률이 없는데 왜 승부를 겁니까? 말이 안 되거든요. 저도 이렇게 들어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빨리 빠져나옵니다. 물론 그 뒤에 이렇게 뭐 10%씩 오르고 이러면 뭐 좀 슬프겠죠. 하지만 잘못된 거잖아요. 우리는 운을 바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오랫동안 매매를 즐기고 잘하기 위해서 이런 시행착오 다 겪고 내가 정말 실력으로 잡은 종목에 대해서만 수익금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 매매가 흔들림이 없습니다. 우리의 매매의 장점이 뭐겠어요, 여러분들? 타점 정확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왔다 갔다 하는 매매가 아니잖아요. 타점이 정해져 있잖아요. 전고점이 하나 이렇게 딱 있으면 어디서 사라라고 돼 있죠. 뭐 어떤 매매 기법들은 매매가 이 종목은 이랬다가 저 종목은 저랬다가 또 저 종목은 요랬다가 저랬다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냥 하나, 둘, 셋, 이게 끝이거든요. 자, 오늘 다양한 종목들 대해서 한번 차트 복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초심자 기준으로 매매를 하기 굉장히 쉬웠던 종목도 있고, 그리고 저만의 스킬이 발동된 부분도 있고, 아차 싶어서 뺀 종목도 있고, 매매가 굉장히 쉽고 또 어떤 건 어렵고 다채롭죠. 오늘 차트 복기는 재밌을 것 같습니다. 내일 제가 자동차 수리 때문에 오전에 이제 없어요, 자리에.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영상 교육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차트들 복기를 하시면서 내일 공부를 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